친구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서동탄역에 내릴 거예요.
내가 한마음초교에서 내리라 했잖아.
아, 그래서 나도 한마음초교를 생각하고 있었어. 근데 갑자기 아파트가 보이는 거야.
그래.
그래서 어? 다 봤지? 그랬는데 세 정거장이나 더 온 거야.
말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깜짝아.
여기는 승희의 방. 승희's room. 오, 야, 좋아. 분위기 있어.
야, 펜트하우스라고. 난 귀엽지 않아?
어, 빨리 쇼 해봐. 승희가 줬어요.
보통 자다가 네 자는 모습 보면 놀라지.
야, 빨리 말해. 빨리 말해, 뭐 시킬까?
내 생각에는 케이크가 좋을 것 같아.
아, 난 생각이 안 난다니까 지금?
아니?
배고픈데 케이크 먹으래?
우아하게 샐러드를 먹을까?
그래, 샐러드 나쁘지 않다 좀.
아니면 샌드위치. 그럼 샌드위치. 보쌈 시키던지.
그래, 보쌈 시키던지.
간식? 야, 니네 진짜 웃긴다.
야!
야, 피자랑 치킨은 간식이 아니고 보쌈은 간식이야?
아니 배고프대.
네가 배고프다며.
아니 네 배고프다면서 밥 좀 생각하는 거잖아. 그럼 우리는 딱히 먹어. 햄버거가 땡기진 않네.
<laughs> 여기 한번 봐줘.
아, 야.
<laughs> 백설공주 일곱 남쟁이.
아씨. 아니 자르고 후회하는 게 더자뇨.
승희가 해준 머리. 야, 니 단독샷이다.
오.
이겼다.
뭐 할래?
네, 지금 이 루미큐브 사건의 현장이고요.
아, 끝. 짜!
야, 나 머리 쓰는 게임 못하나 봐.
너 졌어? 서운한 걸 말하는 시간이에요. 저는 친구들 마주치면 친구들이 항상 저희 집 같이 가니까 저희 보고 사귄다, 어?
있는데.
남자친구 여자친구다, 와 좋겠다 막 이렇게 반응을 한단 말이에요.
친구 만나면 내가 뭐라는 줄 알아? 뭐 이름이 경모야. 어이 경모 어서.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면 있잖아요.
야, 조용히 해, 너.
제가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옆에 있는 사람 무한하게 대놓고 욕을 막 한다니까요. 그 남자애한테. 그럼 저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어요, 여러분! 그리고 또 있어요.
아니 아닌 건 아니라 해야지.
조용히 해봐! 그리고 그리고 또 있- 제가 수학 시험을 개 망친 거예요.
오, 내기, 내기.
진짜 수학 시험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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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쳤거든요. 그래갖고 제가 수학을 제일 열심히 했는데 수학 시험 망쳐갖고 너무 속상해서 얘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근데 제가 안 울려고 그랬는데 전화를 걸면서 막 눈물이 와르르르르 나는 거예요. 그래갖고 엄청 울었는데 제가 되게 자기 영어학원 가야 된다면서 진짜 여러분!
야, 너무했다.
와 진짜 그러면서 그러면서 뭐라 그랬는지 알아?
야, 그건 진짜 너무했다.
그러면서 나한테 야 뭐 그런 걸로 울어. 나 영어학원 가서 영어 공부해야 돼! 이랬다니까요 여러분.
아, 진짜 너무했다.
진짜
왜 왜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왜 왜 왜?
친구의, 친구의 슬픔을 같이 공유를 하는 거지.
와 진짜. 오 진짜 이상해요 이상해.
왜 왜 왜? 너 나랑 안 본지 뭐 오래 안 본 것처럼 얘기해.
야 니 서운한 거 말해. 야 니 서운한 거 말해봐.
그냥 지금 이러고 있는 게 서운해요.
내가 뭐 했는데?
아니 야 무슨 뭐? 학교 왔다 갔다 할 내가 욕을 해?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해.
야 맞지?
지가 욕을 하지. 난 네 앞에서 욕 안 해 웬만하면.
야 남자애들한테 욕했잖아.
뭐래? 어 경모 어서 오고 이러고 가방 한 대 툭 치고.
아니 뭐래? 너 욕했어. 내가 떡볶이 들어서 씨땡이라 했잖아.
그리고
네가 씨땡 놈아 이랬잖아.
말같이 뭐 옆에 어 옆에 여자친구 하니까 응 아니야 하고 팍 때리고.
뭐래? 그때 욕한 거 내가 다 들음.
무슨 욕을 해!
그랬대요 여러분.
우리 노래하자. 갈수록 짙어져가 그리움에 잠겨 시간을 거슬러 갈 순 없나요?
시, 시, 시작! 아! 미친야 개귀여워. 야! 멈춰 해줘.
왔다. 너의 그 신난 모습.
봐봤어요. 핫소스.
너 뼈 모으자.
깨. 막내도 치우는데 치워?
하나, 둘, 셋. 안녕.
아, 내가 그렇게 잘못했어?
나로선 이해가 안.
아니 내가 그렇게 심각하게 잘못했어?
음료수 내기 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방금 자꾸만
너 서로 원망하고
민준아, 내가 더 잘 친다, 내가. <laughs>
너 아직 왜 동점이야 지금?
동점이라고?
동점이야.
야, 동점이다, 동점. 아, 멋진 주인공. 양지원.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어.
제 이름 뭐였지에서 멘탈 나갔어.
그럴 수 있지.
깔끔했어.
누구랑 차이 많이 나네.
저희가 이길 거예요.
어? 어 뭐야 뭐야?
아우.
아.
어, 저 프로 유튜버다. 어, 양재원 캐리.
맞네요.
이번엔 타이틀 걸자.
어?
일곱 남자.
이렇게 하면서 하는 거 맞죠?
카트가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저 반대요.
이제 왜 이렇게 잘해?
야, 너 잘 탄다.
나 이거 유치원 때 탔어. 아, 이거 아까.